제가 오늘 준비해서 보여드릴 음식은 쌈장 비빔밥인데요. 대충 이래요. 제가 만든 특별 소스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쌈장이랑 여기 보시면 사이다가 있죠? 쌈장을 적절한 양 덜어주시고요. 사이다를 섞어주실 건데 너무 많이 넣으시면 안 돼요. 그럼 묽어져요. 또르르르륵 또르르르륵입니다. 그 이상 부으시면 안 돼요. 첩첩 비벼주시면 돼요. 자, 보시면 쌈장이랑 비슷해졌어요, 색깔이. 아, 비슷해진 게 아니라 <laughs> 쌈장이랑 사실 별 차이가 없어요. 이럴 때 사이다를 조금만 더 넣으시면 돼요. 하면서 원래 양을 조절하는 거니까 이거보다 조금 더 묽으면 좋거든요. 자, 여기서는 얼마나? 또룩! 이 정도면 돼요. 햇반을 돌리겠습니다. 수란을 만들 거예요. 자, 준비해둔 물, 준비해둔 버너와 준비해둔 냄비 안에 준비해둔 따뜻한 물을 제가 어느 정도로 끓는지 물을 봐야 되니까 뚜껑은 옆에 두고요. 일단 물이 기포가 올라올 때까지는 강불로 하셔도 돼요. 그러면 그동안 전 수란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준비해둔 요리 붓을 꺼냈어요. 붓이 없다고요? 안타깝네요. 수란을 만드는 법 아주 쉬워요. 식용유랑 계란만 있으면 돼요. 자, 일단 식용유를 이 정도만 넣으시면 돼요. 조금만 더 넣을게요. 호똑 이 정도? 준비해둔 붓으로 국자를 닦듯 국자에 펴바르시면 돼요. 계란이 응고됐을 때 쉽게 떼어내기 위한 방법이에요. 계란을 예쁘게 깨볼까 해요. 우와, 실패. <laughs> 당황하지 않고 이거를 그냥 넣어주시면 돼요. 불 켜져 있고, 자, 보시면 기포가 올라오고 있어요. 이때 국자를 넣고 약불로 조절해 주시면 돼요. 2분 정도 지났나요? 자, 밥을 넣습니다. 그리고 밥 위에 소스를 부어줍니다. 그리고 준비해둔 계란 후라이가 아닌 수란을, 아주 예쁜 수란을, 어우, 다시 보니까 진짜 예뻐요. 얹어드립니다. 보이시나요? 계란 후라이 아니에요. 이런 계란 후라이 보셨어요? 완벽한 수란이었어요. 아, 한 김을 3장 정도를 무차별하게 가차없이 아주 거칠게, 여러분 집에 각자 하나씩은 다 있을 거예요. 다 흔하게 있으니까. 주먹밥틀을 준비해 주시고요. 눌러주시고요. 여러분을 향한 제 마음이에요. 짠! <laughs>